안녕하세요. 최근 발표된 민생회복 소비 쿠폰에 대한 소식입니다. 국민의 98.2%가 신청을 완료했으며 이는 총 369만 484명이 참여한 결과입니다. 소비 심리가 회복되고 있는 것이죠. 이 소비 쿠폰은 지난달 21일부터 지급되었으며 경제 회복을 위한 정부의 노력의 일환입니다. 소매 판매액 지수는 전달보다 2.5% 증가해 29개월 만에 최대치를 기록했답니다. 소비 쿠폰 신청 방법은 다양합니다. 신용카드와 체크카드로 신청한 사람이 3,443만 명으로 가장 많았고 모바일 카드 지역사랑상품권 신청자는 795만 명이었어요. 지역별로는 전남이 98.72%로 가장 높았습니다. 이번 소비 쿠폰이 경제에 미친 영향은 상당합니다. 지원받은 총액 9조 8억 원 중 78.7%인 4조 668억 원이 실제로 소비에 사용되었어요. 이는 지역 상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. 서울은 신청률이 97.56%로 상대적으로 낮았으나 여전히 많은 국민이 참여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소비 쿠폰이 경제 활성화에 중요한 역할을 할 전망입니다.